사랑합니다. 저희는 팔 번 기상캐스터 에이트 빰빠라라 빠라라라 빰빠라라라라 빠라라라 라라라라.
입니다.
안녕하십니까? 오늘 지구의 날씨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장마로 인해 우리나라 사람들이 장, 장마로 인해 사람들이 큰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. 날씨가 이러한 이유에는 코로나십구와 택배상자의 영향도 있다고 하는데요. 자세한 내용을 에이트팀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 에이트팀은 코로나십구와 택배의 연관성을 알기 위해 첫 번째로 사 학년에서 육 학년을 대상으로 일, 일, 일 차 실태 조사를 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일 차 실태 조사를 반영하여 교육활동을 했고, 마지막으로는 반영, 변, 변화된 인식에 대해 조사하였습니다.
먼저 코로나십구 이후 학생들의 택배 주문 횟수를 알아보았습니다. 한 개에서 세 개를 주문하는 가정은 칠십육 퍼센트, 네 개에서 여섯 개를 주문하는 가정은 십육 퍼센트이므로 우리 학교 가정의 대부분의 구십이 퍼센트는 일주일에 한 번 한 개에서 여섯 개의 택배를 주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
그리고 저희는 코로나십구 이후 학생들에게 택배를 주문한 이유를 물어봤을 때 사십팔 퍼센트의 학생들은 코로나에 걸리지 않으려고, 이십구 퍼센트의 학생들은 마트에 사람이 많기 때문이라고 응답을 했습니다. 그러므로 코로나십구는 택배와 관련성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.
환경과 택배 상자, 환경과 택배 상자의 관련성을 알기 위해 택배 상자에서 나오는 쓰레기들을 알아보았습니다. 비닐 사십오 퍼센트, 종이 삼십일 퍼센트가 제일 많이 나왔으며 그 이유를 물었을 때 물건을 포장하는 데 비닐이 많이 쓰여서라는 대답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
추가적으로 쓰레기 분리수거, 아, 추가적으로
입고 보고
추가적으로 분리, 분리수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냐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의 학생들은 아니요라고 대답을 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 학교 대부분의 학생들은 분리수거에 대해 실천을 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우리 팀은 실천, 아, 우리 팀은 환경 실천 결과에 따라 아, 포스터와 웹툰을 교육하였습니다. 포스터는 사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학생들이 볼 수 있게 각 교실의 복도에 붙여놓아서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옆에는 언제나 볼 수 있게 큐알코드를 새겨놓았습니다.
웹툰을 그려 스캔한 후 웹툰 중간중간에 코로나십구와 관련돼 있는 동영상을 넣어 학생들이 재밌게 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
교육 이후 친구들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기 위해 저희는 조사를 했습니다. 아, 먼저 반성할 점을 물어보자 사십일 퍼센트의 학생들은 분리수거에, 분리수거를 잘 안 한 것에 대해 반성하였고 삼십칠 퍼센트의 학생은 일회용품을 많이 사용한 것에 대해 반성하였습니다. 그 외에는 쓰레기를 많이 벌, 그 외에는 분리수거를 잘 안 한 것에 대해 반성하였습니다.
그리고 교육을 받고 알게 된 것은 무엇인가요? 에 대해 물어봤을 때 대부분 사십일 퍼센트의 학생들은 코로나 때문에 택배가 늘어난 것으로 말했고 이십칠 퍼센트의 학생들은 주장, 포장 쓰레기가 환경을 오염시킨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, 그리고 저희가 학생들에게 쓰레기 분리수거에 할 줄 아냐, 아, 물어봤을 때 대부분의 학생들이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.
마지막으로 저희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마지막 활동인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. 이름하여 깨끗한 환경 무지개를 완성해주세요 라는 주제를 선정했습니다. 사, 오, 육 학년 친구들과 함께 깨끗한 지구로 향하는 무지개 다리를 만들며 실천 의지를 할 수 있, 실천, 아, 실천 의지를 할 수 있었습니다.
우리 에이트 팀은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조사한 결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또한 제가 좋아하는 그림으로 웹툰을 만들어 친구들과 나눌 때 정말 행복했고 다음에도 재미있고 뜻깊은 주제로 한 번 더 나가고 싶습니다.
저는, 저는 이 에이트 팀에 들어와서 설문도 만들고 웹툰도 만들며 힘들었지만 특히 백삼십구 명의 학생들의 답을 통계 그래프에 넣어, 아, 동그라미에 넣어 답을 하나하나 집어넣는데 많은 시간에 힘이 걸-, 걸렸습니다.
이상으로
이상으로 에이트 팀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